그리고 여기만 더 크게 뜨는 것 같아. 여기.
아니야, 똑같아.
잠깐만. 진짜 사망경 같아. 어, 아, 미묘하게 다르네.
다르.
근데 좀 더 뭐야 이거 확실히.
그리고 오랜만에
엠넷 보면서 스페이스 빨리. 이거 말고. 어, 살짝 거기 봐봐요.
아니 아니.
좀 더 버텨야 돼. 이 상태. 그렇지. 야, 나이스. 야, 좋다. 아이 좋다.
아, 으, 우, 으, 으.
아이.
얘가 잘 나온 것 같아.
저 제가 제일 잘 나온 거.
여기 여섯 번째 찍은 사람이
세 번째 찍은 사람, 다섯 번째가 제일 잘 나온 거. 뭐야, 꼬마야 뭐야? 아톰이야?
아니 너무 어두워요. 이거. 꼬꼬마네, 꼬꼬마. 경호 형이랑 호동이 형 좀 잘 찍었다. 근데 제가 제일 잘, 잘 찍은 것 같긴 한데.
오, 뭐야? 주머니 바꿔.
저 너무 빨간색. 이게 너무 이거는 확시 아니야? 확! 확시. 이 종철 때리기 직전인데.
하나, 둘, 셋. 안녕.